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좌회전과 우회전만 하려고 하면 어렵고 힘드셨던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면허를 취득한 이후 실전 도로주행에 꼭 필요한 좌회전 핸들, 우회전 핸들에 대해 대발이가 이번 시간 이 영상을 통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보다 유연하게 좌회전, 우회전 코너링이 된다. 그냥 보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대발이가 핸들 조향하는 방법, 그리고 좌회전 핸들, 우회전 핸들에 대해 누차 설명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드려봤었는데요. 물론 수업을 진행할 때 매끄러운 수업 진행을 위해 밀당이라고 교육은 많이 드려봤지만 실전 도로 연수에서는 밀당을 하기에는 약간 적합하지 않는 환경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당을 사용하시기보단 자연스럽게 사람의 신체 구조에 따라 당밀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 대발이는 양손으로 핸들을 9시와 3시를 잡았다면 핸들 잡은 손의 위치를 살짝 바꿔서 당밀 하면서 핸들을 필요할 경우에는 그 이상 조향해야 된다 하면 당겼던 손과 밀어줬던 핸들을 조금 더 많이 감으셨다가 또다시 풀어주시면 돼요. 핸들을 감기 위해서 왼손의 위치는 조금 더 오른손에 가까이 12시로 이동했다가 당기면서 오른손은 또다시 3시에 있다가 12시 방향으로 밀어주신다 생각하시는 것이 좋아요. 양손의 위치는 9시와 3시를 잡고 있다가 좌회전 신호가 들어온 것을 확인했다면 왼손은 자연스럽게 12시 부위를 잡고 오른손의 위치는 5시쯤 잡아서 그대로 돌렸다가 필요한 만큼 조향을 해주시면 되는데, 필요 이상 많이 조향해야 될 경우 왼손이 꺾인다 하면 왼손을 떼서 오른손으로만 추가적으로 더 부족한 만큼 핸들을 조향해 주시면 돼요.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바닥에 있는 유도선을 따라서 천천히 가속 페달 밟으시면서 핸들 잡은 손의 위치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1차로에서 1차로 진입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핸들을 반의 반바퀴 혹은 반바퀴만 감아도 충분히 9시 방향으로 좌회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멈추었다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달려가면서 좌회전 신호를 받았다면 바닥에 유도선은 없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당밀을 사용해 주시는데, 차량의 진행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의 원함과 상관없이 회전 반경이 커지게 될 수 있으므로 우리가 원했던 들어가야 되는 그 우리의 차로에 진입을 하지 못하고 옆 차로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사실에 대해 반드시 주의하는 것이 좋다. 자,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할 때에도 방향지시등을 켰다. 그러면 당밀을 하기보다 밀당을 해주시는 것이 맞아요. 필요한 경우 좁은 구간에서 좌회전을 할 땐 핸들을 많이 조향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핸들을 반에 반바퀴나 반바퀴만 감아서 절대로 조향할 수는 없어요. 지금처럼 세워져 있는 차량으로 인해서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면 나오는 차량이 나와줘야 대발이가 좌회전해서 들어갈 수 있다. 핸들은 끝까지 감아 보았는데요. 끝까지 감아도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면 한 번에 들어가려 애쓰지 마시고 나눠서 핸들을 조향해 주는 것이 좋아요. 좌회전과 달리 우회전 핸들, 우회전하는 요령은 조금 더 주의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요. 우회전을 할 때에는 건너는 보행자, 그리고 신호, 그리고 직진하는 차량들이 모두 다 있는지 재차 확인하고 통과하는 것이 좋아요. 우회전을 하자 말자 포켓차로가 있을 때에는 포켓차로에 진입한 다음 차로를 변경해 주는 것이 옳아요. 맞은편 12시 방향에서 신호를 받고 좌회전하는 차량들이 있죠. 물론 1차로에서 1, 2, 3차로 3개의 차로 중에 어디로 들어갈지 모르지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대발이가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대발이가 눈치를 보면서 크게 돌아 좌회전하는 차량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보면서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을 상황을 선택해서 우회전 진입해 주시는 것이 좋다. 우회전 차로에서 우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이기 때문에 택시가 약간 대발이를 눈치를 살피면서 배려를 해주네요. 직진하는 차량들이 달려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시야 확보할 만큼 어느 정도 우리 차량의 앞머리가 진입했다면 핸들은 미리 감아놓고 신속하게 들어가시면서 우측 끝 도로 가장자리에 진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회전 코너링에서는 반드시 안정적인 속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 제발 좀 핸들만 빠르게 <laughs> 조향하려고 하지 말고 브레이크 좀 사용해 주시길 바란다. 자, 지시등 놓고 내 차량이 지금 시속 30인데 이 속력으로 우회전 하려고 하면 당밀을 해도 어려워요. 자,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브레이크로 속력 조절을 해서 내 자신이 우회전 코너링을 하기 위해 안정적인 속도로 낮춰주는 것이 중요하다. 골목에서 메인도로에 합류할 때에도 항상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 브레이크, 핸들 감아주고 가속 페달, 핸들은 또다시 풀어주시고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주고 핸들은 많이 조향을 해야 중앙선 넘어 서 있는 차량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수 있다. 이때 우리 차량의 운전자는 시선 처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시선 처리하는 부분이 어렵다 하면 다음 편 영상에선 대발이가 좌회전 우회전 시 어디로 시선 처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내가 머릿속으로는 잘 알고 있지만 실전 도로 주행 때 좌회전 핸들, 우회전 핸들이 잘 안 됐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 내용들이 실전 도로 주행에서는 적합하지 않는 이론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차량과 친해질수록 핸들을 조금 더 유연하게 동작하게 되는데요. 필요한 만큼 조향하고 또는 차량의 속도나 가속 페달을 이용하여 핸들의 복원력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좌회전, 우회전 보다 안정적인 코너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그냥 보지 말고 대발아 오늘 또 좌회전 핸들 우회전 핸들 잘 배웠다 라고 댓글 한 줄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다. 좋아요.